준비됐죠? 오케이, 한번 보겠어. 콘디 판다 해줄 수 있어요? Say!
뿌리부터 뿌리부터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say!
뿌리부터 뿌리부터
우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say!
뿌리부터 뿌리부터
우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say!
뿌리부터 뿌리부터
타오르게 우리부터 One more time say!
뿌리부터 뿌리부터
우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say!
뿌리부터 뿌리부터
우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say!
뿌리부터 뿌리부터
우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say!
뿌리부터 뿌리부터 타오르게 우리부터.
Wow, 다치면 죽는 거기 너 거지. Wow, 나 최고 한번 찍고 다시 처음처럼. Wow, 난 충분히 많이 처먹었는데도 아직 배고파 못 녹여. Wow, 명반내에서는 또 정규. Wow, 랩부터 잘해서 보여주고 증명했더니 이제 벌고 오래 돈부터. Wow, 그래서 왔지 신한대 저스티스 뱅 요즘 재민이라 놀리네. 근데 그러면 하는 너네 그 나이 처먹고 나한테 이런도 쓰기 싫어 보이던데 콜리게 보다 돈도 안 되는 놓친 애들 악플이 똥이고 내게 덧칠해. 너희한테 내가 벽이기에 내 실격한 눈꼴실인데 내가 기만을 했니? 다 내 실력인데 절 아니고 처음에만 잘하더니 이제 귀에도 눈깔들이 달려있대. 잘생겨야 들린대 꿈이네. 꿈했더니 힙합 아니고 아이돌이네. Wow, 근데 나보고 없다고 놀리? 그래서 팩트 들고 오면 왜 이렇게 부정적이네. 희망적인 말은 척이네 거짓이네. 몰리고 몰리는 말 꼬리에 꼬리에 꼬리. 왜 도가 쏠리네. 말 한번 잘못하면 다음날 사형대 목이네. 꿈만 꿨다 악몽이네. 모든 걸 바칠 만큼 사랑했던 힙합 소음이네. 돈이네. 결국 남은 것은 돈이네. 근데 또 이런 트랙 군디 같은 애랑 만들고 있을 때 뿌리부터 뿌리부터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닥치면 진다 거기 너 거지. 나 최고 내려왔어 네 처음처럼. 나 아직도 만족 못했어 아직 아니 너의 왕관을 넘겨.
배고파. 내 엄마 내려서 했던 정규. 랩부터 잘해서 보여주고 증명했더니 이제 벌고 오래 돈부터.
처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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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기에 태세가 전투 피가 거꾸로 배달 주머니에서도 털어
어중이 떠중이들 보면 거는 놈이 되어있어 거꾸로. 거품들 터지려. 공대 술자리들은 썰 풀어.
말집에 갖다 대면 넘어버.
그게 2022년 이러면 뺄 거는 우리 뿌리부터 뿌리부터 타올라고 우리 둘이 우리 같은 뿌리들에게 회뿌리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지금 쓰지. 락 노래 하모니 돌아가 본지를 여기 영원히 남겨졌고 여기부터 나래 우리 몫이 이제 우리 너희들에게 넘기게 부실해.
비트
한 번 졌지만 세 번 속으면 그건 날 미련 없이 털어버리고 갈게.
두 번은 안돼. 탓이게
사랑도 사랑 나름이기에 이거 10년짜리지.
누구에겐 그저 핀식
누구에겐 한국 힙합의 역사리은 랩.
근데 이 카메라 통해 보면 집회.
So what you waiting for now? Everybody scream.